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디모데후서는 그 사도 바울의 마지막 편지이고 그의 수신자는 그의 영적인 아들인 디모데입니다. 젊은 목회자예요. 그리고 이제 바울은 이제 거의 노년 감옥에서 이제 자기가 내가 이제 죽는구나. 그래서 이제 전제라는 표현을 쓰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어요. 내가 이제 죽겠구나. 내가 이제 참수를 당하겠구나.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는 서신서인데, 바울이 오늘은 이 디모데에게 강한 크리스찬이 되어라, 강한 그리스도인이 되어라 라고 이야기를, 어떻게 보면 바램이죠. 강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있습니다. 디모데는 몸이 좀 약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디모데 전서에서도 말씀을 나눴지만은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이제부터는 물만 사용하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 포도주를 조금 쓰라. 그 당시 그쪽에서 이렇게 멍하지? <laughs> 저 소리 때문에 그런가? <laughs> 그 당시에, 이 당시에서는 이제 물이, 그들에게는 물은 물을 먹을 수 없었던 이유가 물에 이 석회질이라는 것이 있어서 그걸 먹으면 위장이 많이 안 좋아졌나 봐요. 그래서 아마 이 디모데는 위장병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포도주를 안 먹다 보니까 바울이 너 건강을 위해서 물을 먹지 말고 포도주 먹어라 이렇게 말할 정도로 디모데는 몸이 좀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로마의 핍박이 있죠. 거기에 지금 자기의 스승인 바울은 감옥에 있죠. 그리고 목회하던 에베소 교회를 이 젊은 목회자 디모데에게 맡기고 떠난 자리를 디모데가 맡고 있는데, 교회도 거짓 교사들로 인해서 바르지 못한 그런 교훈들로 인해서 또 혼란스럽죠. 그러니 여러분, 젊은 목회자의 입장에서는 이건 뭐라 그럴까요?
감당하기 힘든 그런 상황에 있을 때 바울이 너 강한, 너 하나님의 사람아, 참 멋있죠 표현이. 너 하나님의 사람아, 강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한다. 저도 오늘 여러분들에게 선포하겠죠. 하나님의 사람들 여러분, 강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십시오. 네, 강한 그리스도인 되십시오. 뭐 늘 말씀드리지만 총칼만 안 들어들지 세상은 정말 전쟁터와 같은 곳이잖아요. 그곳에서 강한 그리스도인으로 버틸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설명을 좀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강할 수 있을까? 자, 1절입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뭘로? 은혜 가운데서 강하라. 너의 의지, 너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것, 그걸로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너의 안에 있는 어떤 힘, 그게 뭐예요? 성령이겠죠. 은혜, 성령으로 강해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2절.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자, 이게 또 무슨 말이냐? 너가 그로 인해서 강해졌던 그 은혜 있잖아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받아들였던 그 복음의 은혜 있잖아요. 그거 저수지처럼 고여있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흘려보내라는 거예요. 바울의 그 은혜가 누구에게 흘려갔어요? 디모데에게 흘려가고, 디모데에게 있는 은혜가 누구에게 흘려갑니까? 여기 보니까는 충성된 사람들에게 흘러가고, 충성된 사람들은 또 다른 사람들에게 흘려가고. 그러니까 은혜는, 복음은 흘러야 된다는 거예요. 강물처럼 흘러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생명력을 잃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물이 고이면 어떻게 돼요? 죽어요. 썩잖아요. 복음은요, 생명력이기 때문에 고이면 안 돼요. 흘러가야 되는 거예요. 뭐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아유 목사님, 지금 제 코가 석자예요. 지금 뭐 제게 지금 벌려진 일들도 너무 많고요. 지금 제 몸도 시원치도 않고요. 이것 좀 해결 좀 하고 그 다음에 뭐 복음이니 뭐 이런 것 좀 생각할게요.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여러분, 복음은 그렇게 해서 멈춰버리면요, 썩습니다. 그럼 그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복음의 전달력은요, 삶이에요. 삶. 내가 그곳에서 어떤 삶을 살아내는지 그 삶을 통해서 흘려보내셔야 되는 거죠. 내가 만약에 이런 삶이면 그 삶 속에서 뭐 하는 거예요? 오늘 여기 말하는 것처럼 너는 나와 그리스도 안에서 같이 고난을 받으래. 사도 바울이 이제 뒤에 가겠지만 그 속에서요 버티라는 거죠. 삶을 통해서 저 사람 봐라, 저 사람 봐라, 저 사람은 야 진짜 하나님 살아 계시나 보다.
그런 말이 어떻게 나오겠어요? 말이 아니에요. 우리들의 말이 아니고요. 우리들의 삶이에요. 삶이에요. 삶을 통해서 우리가 받은 은혜, 복음을 흘려 보내야 된다라는 거죠. 3절 보세요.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뭐 받으라? 다시 뭐 받으라? 여러분 고난 받으세요? 김진희 권사님 고난 받으세요? <laughs> 여러분, 우리가 이제 출애굽기 말씀에서 이제 그들이 홍해바다의 앞에 장막을 쳤을 때 그 상황이 뭐 사면초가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때 이제 결과적으로 그들은 불평을 했죠. 그 불평이라는 건 뭡니까? 자신의 감정과 생각이 드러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말씀드렸지만 내 감정이 내 태도가 그 생각이 태도가 되지 않게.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목사님, 하나님, 제 삶이 지금 그게 아니에요. 이건 내 감정과 생각이 태도가 돼버린 거예요. 그게 아니라 그 삶 속에서 그 감정과 생각을 내가 붙들고 있는 은혜가 덮을 수 있게. 감정과 생각이 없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아, 인간인데 당연히 느낄 수 있죠. 왜 없겠어요? 근데 그 감정과 생각을 내가 받았던 그 은혜가 덮을 수 있게, 그래서 그 말씀이 태도가 되게, 감정과 생각이 태도가 아니라 내가 붙들고 있는 은혜가 태도가 되게. 그러면 그 태도를 보면요, 사람들이 그런다니까요. 야, 저 사람은 어떻게 저 상황에서도 저렇게 행동할 수 있지? 일반적인 사람들은 저 상황이면은 뭐 어떻게 할 것이고 저렇게 할 것이고 이렇게 할 텐데, 야, 역시 예수 믿는 사람은 뭐가 좀 다르구나. 이게 뭐예요? 이게 은혜가 흘러가게 만든다는 거예요. 아니, 바울 보세요. 복음 전하다가 복음을 다 흔쾌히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바울을 향해서 막 돌을 던지고 죽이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다 돌을 던져서 맞아 죽은 줄 알았더니, 그래서 성 바깥으로 던져놨더니, 아니 또 깨어나가지고 도망가는 게 아니라 자기를 향해서 돌 던졌던 사람들을 향해서 그 성 안으로 또 들어가네요. 아, 그럼 그 모습 보면은요, 사람들이 뭐라 그랬어요? 야, 징하다, 징해. <laughs> 야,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뭐가 다르구나. 여러분들에 대해도 또 다른 그런 삶이 있겠죠? 그렇죠, 있겠죠. 다 똑같지는 않겠죠. 근데 그 삶에서 여러분, 생각과 감정이 태도가 되지 않고 말씀이 태도가 되게. 그래서 고난을, 여기 말한 것처럼 고난을 받을 수 있는 좋은 병사로. 여러분, 군인들은 일상적인 삶이 있죠. 하긴 뭐 여러분들 군인을 안 가봤으니까 모르시겠죠. <laughs> 여러분, 군인들은 삶이 있죠. 그들의 개인 삶이 완전히 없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만약에 군인이 그 자기의 개인적인 삶에 영향을 받아버리면 군인의 목적은 뭡니까? 나라를 지키고 국민을 위한 사람들이잖아요. 왕의 부르심을 받고 나라의 부르심을 받고 분명한 목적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분명한 목적이 있는 사람들이 자기 개인 삶에 영향을 받는다? 그건 군인 아니죠. 자기 삶에 어떤 영향을 좀 받아도 그게 나에게 영향을 미치면 안 돼요. 왜? 내겐 분명한 목적이 있기 때문에. 똑같아요. 지금 사도 바울이 우리 3절 보세요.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우리는 왕의 부르심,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군사잖아요. 그러니까 분명한 목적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렇다고 우리의 개인적인 삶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그 개인적인 삶이 내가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것에 영향을 받으면 내게 뭐 그 개인적인 삶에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는데 그걸 내가 그 영향을 받으면, 고난을 받으라는 건데 그 고난에 내가 영향을 받아버리면 일상적인 삶이 있죠. 어려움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내가 휘청거리면 그게 군인이겠냐고요. 그러니 여러분들 그런 어려움이 있어도 여러분 이길 수 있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걸 다 해결해 놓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세요. 승리의 삶을 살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계속 내 생각 속에서 아니야 이게 아니라 다 승리했어요. 사탄은요 마지막에는요 이제는 그는 사형 선고를 받은 상태인 거예요. 예수님 오신 날 다 끝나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믿음으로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나아가는 사람들이죠. 강한 크리스찬이 되십시오, 여러분. 자, 우리 4절, 5절, 6절 한번 봅시다. 시작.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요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세 가지를 말하네요. 어떻게 보면 그리스도인의 자세. 여기 보니까는 병사, 경기, 수고. 병사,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병사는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아니에요. 분명한 목표가 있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그 부르신 자를 위한 기쁨을 드릴 수 있는 자란 말이죠. 병사라는 사람들은. 그 다음 여기 또 보니까 경기하는 자, 운동선수 아무리 열심히 해도 자기 라인을 안 가면은요 그 사람은요 실격이에요. 실격. 그러니까는 경기하는 자를 말하는 것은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거든요. 방향.
내가 가야 할 라인, 그것만 가면 돼요. 옆에서 어떻게 달려가고 있는지 그거 별로 신경 안 써도 돼요, 여러분. 내가 가는 그 길만 꾸준히 내가 내게 있는 그 은혜를 가지고 내 라인만 쭉 가면 돼요. 저는 이번 한 주에 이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었어요. 왜냐면 제가 내 라인을 가는데 계속 옆을 보는 거예요, 제가. 옆을 보면서 비교하게 되고, 옆을 보면서 저 사람 나보다 앞질러 가네? 내가 뭔가 부족한가? 그러면서 저를 계속 깎아내리는 거예요. 내가 뭘 잘못하고 있나? 옆에 걸 신경 쓰다 보니까. 신앙생활은요, 내 라인을 달리면 돼요. 내 라인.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수고, 농부. 그리스도인 장사가 농부래요. 농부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농부는 씨를 뿌려놓고 바로 열매를 거두는 사람들이 아니죠. 씨 뿌리면 여러분, 그 수확의 열매를 위해서 견디는 사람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그렇다라는 거죠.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런 비유를 얘기하면서 너는 나와 같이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 안에서 고난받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너의 달려갈 길을 다 잘 가기를 원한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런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를 넘어뜨리는 것 중에 하나의 생각이 뭐냐면은, 왜 하나님 내게 이런 아픔을 주셨습니까? 왜 이런 육신의 어떤 질병을 주셨습니까? 이런 생각이에요. 이런 생각이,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습니까? 나 신앙생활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는데 왜 갑자기 내게 이런 일이 생기게 하셨습니까? 라고 하는 그 질문이 되게 나를 힘들게 해요. 지금은 이제 은퇴하셨지만은 뭐 아시는 분은 아실 수도 있지만 그 날기새라는 유튜브로 은퇴하신 목사님이 김동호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높은 뜻 숙이기 위해서 이제 사역을 하시다가 은퇴하시고, 교회가 크죠. 한 몇만 명 되는 교회였으니까. 근데 은퇴하시고 난 다음에 지금 연세도 뭐 한 70 넘으셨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 암에 걸리셨어요. 은퇴하시고 난 다음에. 현역에서 뛸 때는 아니었는데 은퇴하시고 난 다음에 암에 걸리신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근데 그분이 그랬대요. 질문했대요. 아니 하나님, 그렇지 않을까요? 사역 잘했는데 왜 내게 이런 일을 당하게 하십니까? 뭐 암이 어떤 건지는 우리는 알고 있지만 그들이 실질적 고통당하는 걸 제가 어떻게 100% 이해할 수 있겠어요. 근데 뭐 그거 뭐 항암 치료하고 뭐 치료하는 그 아픔이라는 게 대단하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질문했대요. 하나님 앞에. 왜 내게 이런 일을 당하게 하십니까? 나 하나님 일 사역 잘했잖아요. 잘하셨거든요. 근데 하나님 어느 순간에 그의 마음에 이런 마음을 주더래요. 너는 왜 안 되는데? <laughs> 너는 왜 안 되는데? 너는 왜 제외야? 넌 당하면 안 돼? 아, 그런 마음을 하나님 훅 주시더래요. 그러면서 어떤 마음을 또 주시냐면, 너와 똑같은 상황에 있는 사람들을, 백성들을 위로하라. 내 백성들을 위로하라. 너와 똑같은 상황에 있는 내 백성들을 위로하라. 아, 그러면서 그 말씀 붙들고요. 여러분, 그러자 그렇게 그 말씀 깨닫고 나니까는 암이 확 났어요? 아니에요. 그 암 또 치료하려고 애쓰고 정말 며칠 얼마나 아픈지 잠을 못 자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그렇게 치료하시면서 유튜브를 하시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유튜브를 하셨대요. 왜? 나와 똑같은 환경에 있는 사람들, 암에 걸린 가족들을 위해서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한 거예요. 뭐 짧게 이렇게 새벽에 새벽 전하듯이 매일 아침마다 날마다 기막힌 새벽. 그래서 날기새, 뭐 이름도 참 고난을 당하는 거죠. 왜요? 은혜를 인해서. 은혜를 인해서. 우리가 경기자로서, 우리가 병사로서, 우리가 농사꾼으로서 살아갈 때 그런 고통이 있잖아요. 왜 내게 이런 일이? 근데 여러분, 하나님 똑같은 말씀, 너는 왜 안 되는데? 여러분, 그 속에서 하나님 주시려는 은혜가 있다라는 거죠. 그 은혜가 흘러갈 수 있게. 그러니까 그 은혜를 자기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죠. 흘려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는 은혜를 흘려보낼 수가 있어요, 여러분. 나만 그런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도요, 버티면서 그렇게 은혜를 흘려보내요. 그러니까는 여러분, 구독자가요, 본인이 현역에서 뛸 때보다도 사람들이 더 많아요. 현역을 뛸 때는 뭐 10,000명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구독자가 30만 명인가? 뭐 그렇다는 거예요. 더 큰 은혜를 나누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도 그 더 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군사로서 얽매이지 않고, 경기자로서 규칙을 지켜내고, 농부로서 수고에 견딤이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축복합니다.